주방 좀? 나이스.
아, 탈레베. 까비.
나이스.
자리야 개빨갛다. 라인 피반.
나 덤볐어.
자리야 힐 밴. 나이스.
그,
들어가라면 안 돼?
화강 먹을 수, 막 빠져.
나 방송 중.
DY.
뭐지? 막았어, 막았어.
나이스.
맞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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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췄지.
7벤 1벤.
힐러 다 필인데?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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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나이스. 자리야 필. 나이스.
어디?
상대 자탄 없어. 내가
저쪽 뽕에 자탄에 망치 정도 빠져.
아까 나 상대 자탄 없어. 아까 썼어. 내가 먹었어.
제가 나 나만 때리냐?
오, 나 뒤지.
뭐 지켜졌어야 되냐 이거?
우리 자탄 한 명 없어? 싸움 우리가 쉬어. 우리 구시어.
저쪽이 리스폰 더 빨라. 빼야 돼. 저쪽이 리스폰 더 빨라.
오른쪽 온 거 같은데? 오른쪽 왔다.
주방 좀.
나이스, 다 녹았다.
다 넣었어.
아나 아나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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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나이스.
나 탄인 거 같은데? 나이스. 우리 힐러 궁 다 있다.
깜짝이야.
못 먹어?
저쪽 망치 있을 듯?
라인 디바 되었다.
나이스.
이거 디바 잔다.
빼야 돼. 셋 망치 있어.
두 명 1벤, 두 명 1벤.
나 방벽 깨져. 방벽 갈려져.
난 죽었다.
누웠다. 나 누웠다.
라인 보면 이길 것 같은데?
나 이거 힐 좀 되나?
풀 뺐다. 간다. 계속 비빌게.
템포 빠르게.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?
이거 공격도.
또 하나인데?
3천 3천.
2층 닦자, 2층.
네.
신나게 달려보자고.
우리 힐러 붕 없다.
못 됐네.
자리야 공 있겠다. 자리야 힐 밴. 디바도 힐 밴이네.
자리야 오른쪽 오른쪽. 방벽 좀 내릴게.
다 1벤.
우리 자리야 힐 좀 하겠다.
방벽 갈려. 방벽 갈려. 방벽 갈려.
방정순 방잠, 상잠.
방벽 갈렸어. 갈렸어.
자리야 피.
우리 라인 방벽 없어.
우리 누웠다.
누웠어? 오.
어, 레전드.
뺄게. 나보다 망치 빨라.
아, 턴 한 번 더 비비자. 빼고 한 번 더 가자.
망치 있어. 어, 힐 더 늘었네.
아, 못 들어가려나?
이거 못 비비겠다.
빼야 돼 이거. 그래.
오케이, 오케이. 나 선망치 쓸게. 잘.
나이스.
야타, 야타, 야타. 야타, 야타 이렇게. 저도 필.
생명력 쭉쭉 올려주지. 비트 따라 움직여.
간다. 아, 리치 못 잡았다. 아, 까비.
루슈 있다.
오, 가까이 오시겠다. 신나게 치료해볼까?
나 좋아 한 번만 나와줘.
아, 씨. 다 넣는 건데, 이거 힐 나.
디바 피. 다,
아, 힐 밴 나이스인데, 이거 아깝다. 나 방금 깨졌어, 방금 깨졌어.
이게 안 된다, 디바.
방금 깨졌어, 방금 깨졌어. 자리는 빼야 돼. 어, 자리는 빼.
디바 나
라인 지어.
라인 제압이다. 나이스.
잘랐어. 이거 되나?
자리야, 아, 죽었는데. 자리야, 한 번 있겠다.
나 천천히. 라인 없어서. 어?
우리 라인 죽겠다.
나 잔다. 아이씨. 아, 잔다. 아. 아, 이거 가면 안 되는데. 나 궁 85.
아나 피바, 아나 피바. 아나 힐 밴 빠지고.
85.
아나 힐 밴 수면총 다.
맞겠다.
나이스. 라인 바, 라인.
나 방벽 갈려, 나 방벽 갈려.
아이벤.
라인 컷, 라인 컷.
이제 필.
루시 여기서 뭐하냐?
가까이 오시겠다.
그래, 필인데.
나이스.
치료받아. 자, 빠져라.
점수 0대 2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너무 못하는데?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
전쟁 후 이곳의 모습을 보니 우리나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란 희망이 생기네요.
도시는 함락되고 성곽은 무너질 수 있지만 결의만 있다면 언제든 재건할 수 있다.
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
4, 3, 2, 1.
앞에 라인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파티를 시작해볼까? 이건 어렵지 않아.
1벤, 라인 1벤.
1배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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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쭉 밀어, 쭉 밀어. 자리야부터, 자리야부터.
야타, 야타, 야타.
아, 아나 잔다, 아나 잔다.
하나 피해.
루시 짤, 루시 짤.
나갔다.
어,
밀자, 밀자.
부드럽게.
잡지 마봐. 아,
올라타.
나 2층 올라갈게.
아무도 날 못 막아.
루슈 1배.
나 081.
뭐야, 여기 있어. 디바 2층에 있어.
왜 디바가 없냐? 어. 뭐야, 자리야.
라인 빼봐, 빼봐. 너무 앞뒤다, 혼자.
둘 누웠어, 둘 누웠어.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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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야타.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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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다리 야타. 다리 야타. 나이스.
디바 필 컷.
루시 나왔다, 루시 나왔다.
천천히, 천천히.
망치 30.
거기 힐 안 된다, 라인.
아이.
라인 되었다.
어, 쏘리, 쏘리. 아, 나 화강으로 들어오는 거라.
나 잔다.
어쩔 수 없어. 맞돌게. 나이스. 어, 이거, 와, 방금 들어왔는데.
루시오 1벤.
아니, 방금.
나 힐 한 번만.
이것도 보시지.
힐 하지 마요.
아, 죽었는데?
다 넣었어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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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이거 해볼래? 나 힐 밴, 나 힐 밴, 나 힐 밴. 맞돌지, 맞돌지, 맞돌지. 엠필, 자.
아나, 아나, 아나. 아나 필.
어, 나이스 주방.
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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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
디바, 디바, 디바. 나이스. 망치 56, 56. 뭐야, 뻔한.
성원아.
주방, 주방, 주방. 빼야 돼, 빼야 돼. 나 피 없어. 뭐야.
디바 힐 안 된다, 거기.
나이스.
최고의 플레이. 동시 3명, 4명, 동시 처치, 5명, 동시 처치.